음, 네, 안녕하세요, 축복입니다. 이번 영상은 오구 패튼 플레이고요. 엔스크에서 플레이입니다. 뭐 특별한 건 없고요. 음, 아군들이 잘했고 그냥 뭐 주워먹는 딜각 상황들이 나왔었는데, 음, 그냥 평범한
전차 전진.
평범한 엔스크 플레이입니다. 출나게 잘한 거 없고 특별하게 못한 것도 없고 그냥 무난하게 게임 플레이가 됐는데 아군들이 잘했어. 자, 이게 좀 웃긴 게 티팔 프로토가 저를 못 보더라고요.
관통 실패.
저 육감 있습니다. 이 전차.
흠집도 안 났습니다.
그 오구 패턴은 좀 아쉬운 점인데
제대로 맞췄습니다.
프레임시 명중률이 엄청 정밀하진 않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골탄 관통력도 어마어마하게 뛰어난 편도 아니고 골탄 계속 소모하고 있고요. 이게 살짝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문제가 있지 않나 싶기도 한데 아무튼
관통 실패.
나무들 때문에 이렇게 안 보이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한쪽에서 보고 한쪽에서 못 보는 문제가 있어서 저 나무를 좀 삭제를 해야 될 것 같은데
흠집도 안 났습니다.
아무튼 게임 플레이를 진행합니다.
관통 실패.
저 전차 얄미워가지고
관통 실패.
죽을 때까지 쏩니다. 드디어 걸렸는데 이거는 이 전차가 본 게 아니라 이쪽에 있는 보라스크가 본 겁니다.
표적 처리 확인.
인지를 하고 쏠려니까 좀 들어갔더라고요.
저건 좀 아플 겁니다.
이렇게 샷발이 좀 안 좋았어요, 이번 판은. 보시다시피 엄청 좋은 편은 아니었고. 자, 이제 여기서 푸싱을 하면서 마무리 같은 거 살짝살짝 해주고 갑니다.
하나 잡았고.
소대원 오구 패턴이 이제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터지는 각으로 왔고요.
목표물 고정 완료.
이게 좀 자동 조준을 쓴 거긴 하지만 좀 운이 많이 없었어요.
목표물 고정 해제.
에밀 전차가 저기 리로드 중일 거라서 그래서 지나가다가 한 대 더 때려놓으려고 그랬는데 잘 안 됐고, 딜각은 많이 나오죠. 딜각은 많이 나오는데 딜을 못 받고 있어요.
관통 성공.
아쉽게도.
적 전차 제어. 계속 공격하겠어.
이번 판에 딜을 제대로 박았다라면 샷이 좀 정밀하게 잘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이천 딜은 무난하게 들어갔을 거예요.
이상.
왜냐면 티이팔 프로토만 해도 꽤나 많은 딜을 먹었을 테니. 그리고 엘피씨 전차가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잘 안 나왔는데,
사격 준비 완료. 목표 해제. 관통 실패. 궤도에 맞았습니다. 관통 성공. 적이 숨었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좀 애매하죠? <laughs> 엄청 잘한 것도 아니고 그냥 무난하게 킬만 몇 개 주워 먹고 했습니다. 근데 이제 어 이걸 영상을 찍은 이유는 이 화증컷이 많이 떨어졌나 봐요. 그래서 그 세 줄을 땄어요. 잠시 비슬라이드 쇼 하나 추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왜 따졌는지 잘 모르겠어요. 일단은 어 뭐 세 줄 영상이긴 하니까, 세 줄 따게 된 영상이니까 남겨는 둡니다만 이해는 잘 안 되던 그런 영상입니다. 제가 오구 패턴 이 게임 플레이 직전에는 구십사 점 육일이었거든요. 구십사 점대였어요. 구십사 점 몇 지나서 한, 한 판만 좀 잘 돼가지고 뭐 한 삼천 딜가량 디러시 합산으로 되면은 줄 달지 않을까 했는데, 어, 예상외로 좀 더 좋은 쉽게 손쉽게 따져서 음, 어, 화증컷이 많이 내려갔구나 라는 거를 알게 됐죠. 여러분들 만약 호구 패턴, 오구 패턴 타시게 된다라면은 뭐 줄 뭐 기념적으로 가지고 싶다 싶으시고 본인이 좀 미디움 플레이를 잘한다라고 하시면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. 현재는. 이상으로 오구 패턴 플레이 마치도록 하겠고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특별락, 특, 특별날 건 없었지만 오구 패턴 세 줄이었던 플레이 영상입니다.